팔월 십오일 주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장에서는 이제 그 아히도벨, 당대 최고의 지략가로 이름을 떨쳤던, 그러나 이제 다윗 왕을 배신하고 압살롬 편에 섰던 아히도벨이 아, 두 번째 계략, 첫 번째 계략은 다윗 왕의 아내들, 후궁들을 범하라는 아주 있을 수 없는 에, 이방 나라들에서 행하는 관습 그대로를 압살롬에게 행하게 하는 그러한, 그래서 다윗 왕의 흔적을 지우고 자신의 어떤 권위를 상징하게 하는 그러한 범죄를, 계략을 압살롬에게 이제 시키게 됐었습니다. 자, 두 번째 계략을 이제 이야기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이 한 계략은 지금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자마자 다윗 왕의 후궁들을 범하고 두 번째 일이 뭐냐? 바로, 바로 즉각 군사들을 출정시켜서 뒤따르고 다윗 왕을 쫓아, 쫓아서 가서 어, 다 급습을 하자. 응? 지금 시간을 주면 안 된다. 고삐를 쥐어야 된다. 빨리 쫓아서 습격을 하자. 그래서 다윗 왕을 죽이자. 그럼 모든 게 끝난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이 압살롬이 물론 하나님의 배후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히도벨의 계약을, 계략을 듣고 그대로 행하지 않고 후새의 이야기도 들어보자. 그래서 후새의 계략도 한번 들, 듣게 돼요. 그러면서 후새가 말한 계략이 최종적으로 선택이 돼요. 그러면서 아히도벨은 직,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압살롬이 망하겠구나. 자신의 계략을 따르지 않고 후새의 계략을 따르는 걸 보면서 이 지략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되어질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바뀔 거라는 거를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으나 이제 뒤에 가보면 아히도벨은 조용히 집으로 가서 거기서 자살을 해요. 목을 매서. 왜? 그럴 수밖에 없죠. 다윗 왕이 다시 등극을 하면 자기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히도벨 입장에서는 다윗 왕을 죽였어야 돼요. 배신을 했으니까.
음? 그런데 압살롬이 행하는 잘못된 선택을 보면서 아, 이거 돌아가는 상황이 압살롬이 아, 왕으로 다윗 왕을 제거하지 못하고 다시 뒤바뀌겠구나라는 것을 짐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십칠 장 전반부에서는 이 아히도벨의 계략과 방법, 그리고 후새의 방법이 두 개, 두 가지가 이게 이제 나오고, 그 중에서 이 압살롬과 그 다른 장수들이, 다른 그 신하들이 후새의 계략을, 다윗의 스파이인 후새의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 물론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말씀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입성한, 예루살렘에 입성한 그 밤에 라는 얘기예요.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져 있을 때 기습하여, 급습을 하겠다는 거죠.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할 것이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삼 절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할 겁니다. 즉 당시의 그 분위기는 압살롬에게 다 기울어지는 분위기였어요. 물론 다윗을 따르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만약에 다윗 왕만 죽는다면 그 무리들은 그냥 압살롬에게 항복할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아히도벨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던 거예요. 아주 지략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만 치면 됩니다. 다른 왕, 다른 백성들 죽일 것도 없이. 사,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맞는 방법이거든요. 예. 이 방법을 택했으면은 뭐 다윗 왕이 꼼짝없이 예, 죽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만히 두실 수가 없었고. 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사 절 봅니다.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오 절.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왜냐하면 후새는 다윗 왕의 아주 최측근이었고 다윗 왕과 친했기 때문에 다윗 왕의 어떤 그 내부 사정, 그리고 다윗 왕의 어떤 동선을 짐작하고 알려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후새 사람을 부, 어, 저기 아렉 사람 후새를 부릅니다. 자, 육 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예, 이름에 압살롬이 이제 후새가 압살롬에게 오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말하기를 아히도벨이 이러이러 이렇게 이런 방법을 얘기를 했다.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는 것이 좋은 것 같냐, 좋지 않아 보이냐. 만약에 좋지 않아 보이면 네 방법은 뭐냐, 이렇게 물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이 후새의 말을 듣겠다는 것 자체가 이미 독자들이 볼 때는 하나님이 이제 간섭을 하시는 게 느껴집니다. 자, 칠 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직접적으로. 그러면서 팔 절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이 이미 아신다라는 것을 먼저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얘기를 해요. 왕이 아는 게 뭐냐 그러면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응? 전쟁에서 아주 뼈가 굵었고, 예, 전쟁을 너무나도 잘하는 아주 그냥 너무나도 싸움에 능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예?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할 거다. 그거를 압살롬 아들인 당신도 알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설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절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을 겁니다. 백성들과 함께 있는 게 아니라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응? 어디 숨어 있어서 찾기도 어렵고 괜히 급습 기습했다가 압살롬의 그 군대가 몇 명이 죽으면 그 소문을 듣는 자들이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했다. 압살롬이 사람 보냈는데 다 죽었다. 이렇게 소문이 나버리면 십 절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그러면 압살롬의 군대가 마음이 흔들릴 거라는 거죠. 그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다 알고 있지 않느냐. 왕도 아시고 사람들 다 안다. 그러니 그 방법은 아닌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후새가 다윗 왕에게 시간을 벌어주고 다윗 왕이 다윗 왕에게 좋은 방법을 압살롬에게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하는 조언이 뭐냐. 십일 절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의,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쪽, 브엘세바는 최남단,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서 당신께로 모으고 군사들을 다 모으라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후새의 계략입니다. 다윗 왕에게.
시간을, 시간이 걸리겠죠. 북쪽에서 남쪽까지 다 군사들을 모으려면. 그리고 친히 전쟁에 나가시고, 네. 지금 후새는 아히도벨과 다르게, 아히도벨은 자기에게 군사 이만을 달라 그랬어요. 이만 명을 자기가 가서 죽이겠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후새는 왕께서 전 군대를 이끌고 왕이 직접 가셔야 된다 라고 압살롬의 그 영웅심과 그 허영심을 부추기고 있어요. 왕이 직접 가셔야 됩니다. 아히도벨과 다른 방법이죠. 자, 그러면서 십이 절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기슬이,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주지 아니할 것이요. 전 군대가 사람이 많으니까 어디서 만나건 만날 만한 장소에서 그들을 다 하나도 남김없이 죽일 수 있다. 또 십삼 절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어, 들었으면 숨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의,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이건 굉장히 상징적이고 과장된 표현이에요. 성에 숨었으면 그 성을 밧줄로 묶어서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사람이 많고 저쪽은 쪽수가 안 되니 한마디로 왕께서 전 군대를 이끌고 가서 다윗을 치시면 게임이 안 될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왕이 직접 가셔야 된다. 허영심과 그리고 영웅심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러자 십사 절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자, 여기서 아히도벨의 계략은 오 절을 보시, 아, 사 절을 보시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 말을 옳게 여겼다. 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 즉 리더 그룹이 좋게 여겼어요. 아히도벨의 계략을, 아히도벨의 방법을. 그러나 후새의 방법을 다 듣더니 십사 절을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 아히도벨의 계략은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 리더 그룹만 좋아했는데 후새의 계략은 압살롬 왕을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좋아했다. 사실 그럴 수가 없는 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후새 사람의 계략이 선택이 되어지게 되는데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압살롬에게 벌을 주시려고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 사실 좋은 계략은 군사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아히도벨의 계략이거든요. 그거는 물리치게 하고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게끔 압살롬을 움직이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후새의 계략이 선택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몇 가지 포인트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히도벨의 계략은 굉장히 좋은 계략이었어요. 군사적인 방법으로나 아니면 심리적으로나. 왜냐하면 다윗 왕만 죽이면 모든 백성은 다 두 손 들고 압살롬 편에 쓸 거를 알아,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못하게 하셨지만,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이제 교훈받아야 될 것은, 저와 여러분이 사실 나라의 대통령, 지도자, 어느 뭐 가정에서는 가장, 회사에서는 사장님, 음? 나라로 보자면 대통령, 총리, 영국은 총리니까, 그리고 교회로 보자면 목사님, 그리고 리더 그룹들을 위해서 왜 기도해야 되느냐? 그것이 곧 나와 공동체 전체를 위한 것임을 저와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다윗 왕이 죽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전쟁에서 왕이 죽으면 다 끝나. 왕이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리더가 죽으면, 쓰러지면 나머지는 다 뿔뿔이 흩어진단 말이에요. 사단은 그래서 어떻게 할 수만 있으면 교회의 리더, 목사님들, 장로님들, 리더들이 넘어지게끔 하려고 공격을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은 나라의 위정자들과 또 교회의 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교회 공동체가 위험에 빠지지 않고, 그래야 복이 되고 나 개인에게도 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아히도벨의 계략, 그리고 후새의 계략. 결국 하나님께서 후새의 그 방법을 선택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최고의 모사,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주는 지략가, 모사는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이 성경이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참고서요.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참고서가 필요하죠. 우리 옛날에 공부할 땐 전과라 그랬잖아요. 전과. 동화전과 뭐 이런 거. 음? 필요하듯이. 인생의 전과요 참고서가 바로, 지침서가 바로 성경입니다. 그러니 인생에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답을 얻어야 되고 안내를 받아야 됩니다.
인생에 있어서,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모사는 하나님, 즉 성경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절에 그 나와 있듯이, 그 십사 절에 우리가 나와 있듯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더 좋았어요. 그런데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게끔 누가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잠언 십육 장 구 절, 성도님들 웬만한 교회를 좀 다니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고 외우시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해요. 마음속으로 내가 이걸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계획을 하지만 그거, 그 걸음걸음을, 즉 계획한 거를 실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워도 그거를 실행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시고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기억하고 아히도벨과 후새의 이 계략의 이 스토리를 기억하셔서 우리가 계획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옮겨주셔야, 실행해 주셔야 될 수 있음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한 인도하심을 받고, 그래서 말씀 속에서 성령께서 감화감동하실 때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움직이고 서면 섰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께서 가라 하시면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고, 잠잠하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면 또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만히 있을 수 있는, 내 기분대로 주위의 상황과 환경대로 그 대세의 흐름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한 날, 특별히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복된 하루를, 주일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이 훨씬 좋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으로 하여금 후새의 계략, 압살롬과 온 백성으로 하여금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게끔 하셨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하지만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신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아버지, 저희들이 계획해서 저희들이 해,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저희들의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사라지고 또 가지고 또 멈추고 할 수 있는 인생임을 깨닫게 하셔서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해서 쓸 수 있는, 가라 하시면 가고 잠잠하라 하면 잠잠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인도함을 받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